어이, 되, 되는, 되는 걸요? 어? 어? 이, 이게 몇 개 있는 거예요? 세 개 있는 거죠? 어, 그래, 세 개 있대요. 그래, 그래, 쓰지 뭐. 삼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 빼기 사인 세제곱 세타까지 왔어요. 이제 뭐 할까?
사이언스.
응? 사인 세타로 바꿔? 아, 묶어? 아, 나도 시키는 대로 잘하니까 일단 받아들일게요. 묶었어요. 삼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잠깐만, 그 다음 뭐해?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래요. 이거 바꾸도록, 바꾸도록 합니다. 더 좋은 방법 없을까? 야, 기왕에 이렇게 돼 있는 거 우리 사인으로만 돼 있으면 좀 나아 보이지 않니? 너무 우격다짐인 것 같니? <laughs> 그러니까 사인 코사인 같이 있는데 기왕에 나와 있는 거 사인을 통일시키지 뭐. 그렇죠? 하러 갑니다. 이쪽으로 가요. 삼에다가 사인 세타. 난 니들의 그 모르겠는 표정 있죠? 난 그거부터 참 좋아요. 사인 제곱 세타 한번 바꿨어요. 빼기 사인 세제곱 세타. 갑니다. 이쪽으로 곱하면 삼 사인 세타. 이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삼 사인 세제곱 세타 빼기 사인 세제곱 세타가 됐대요. 아, 이제 하나로 통일시킬 수 있겠군요. 삼 사인 세타 빼기 사에다가 사인 세제곱 세타, 이렇게 바꿔치기 할 수도 있어요. 돼요? 되는 것 같죠? 되는 것 같아요? 따라해봐. 삼배각 공식.
삼배각
다시 삼배각 공식.
삼배각
이거를 니네 선배들은 외웠단다.
아, 이게 끝이에요?
어, 이게 끝이에요. 이거를 외웠단다.
어.
<laughs> 이걸 외웠단다. 이게 얘는 외울만 하다, 그죠? 안 외우고 쭉 가잖아. 시간이 좀 걸릴 거란 느낌이 들지. 그, 그렇잖아? 외우는 게 속 편하겠다. 삼, 사를 주목해서 봅니다. 삼, 사를 주목해서 봐요. 삼, 사를 주목해서 봐요. 미쳐버리겠죠? 괜찮아. 나는 다 아니까. 됐죠? 그 다음에 코사인 삼 세타 할 거 같지 않냐?
아니요.
하러 갈게. 코사인 삼 세타 하러 갑니다. 과제로 드릴까요?
아, 아니요.
아, 하는 게 나아요? 아, 그래요. 할게요, 그러면.
쌤, 근데요, 그 카이스트 논문 그래서 붙었어요.
네. 그럼요. 붙었죠. 교수님도 아는 거예요. 교수님, 삼배각 공식 증명할게요. 그러면 아이씨, 짜증나겠구만. <laughs> 가르쳐줄게, 가르쳐줄게. 해, 해, 해. 이게 가르쳐준 거예요? 됐죠? 오케이. 실제 있었던 일이야. 두 번째.
자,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자. 코사인 삼 세타. 아, 일단 알겠어. 아, 코사인에 선생님 이 세타에다가 세타를 더하면 되는군요. 그렇지. 그럼 코코사사군요. 그렇지. 부호는 반대군요. 그렇지. 코사인 이 세타 코코 빼기 사사 사인 이 세타 사인 세타. 음, 그렇네요. 잠깐만요. 이게 좀 많은데요? 그렇게 좀 많지. 얘는 정해질 게 하나밖에 없군요. 그렇지. 이사코잖아, 그지? 이사코. 그러니까 빼기 두 배에다가 사코 사인 제곱 세타. 좀 빨리 해도 되냐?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좀 생각을 한번 해보자. 사인 삼백각 공식을 할 때 최종 도착지가 사인으로만 표시하러 갔지.
네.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얘는 코사인 삼백각 공식이니까 코사인으로 표시할 수 있는 놈. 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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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이제. 얘도 그러면 아, 가만히 있어보자. 선생님, 아까 선생님이 저희를 낚으시려고 코사인 제곱 빼기 사인 제곱해서 저희를 어렵게 하셨죠? 이제 한번 연습, 김에 연습했으니까 뭐로 바꾸는 게 낫겠어요? 어, 코사인으로 바꾸는 게 낫겠어요. 됐죠? 그래, 이제 한번 쭉 했으니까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에다 코사인 세타 이제 곱했죠. 해요. 이 코사인 세제곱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 막힐지 몰라. 잘 봐. 너는, 얘, 너는 또 하러 가. 이에다가 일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됐죠. 자, 하러 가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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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전개하러 갑니다. 마이너스 이에다가 코사인 세타 이에다가 코사인 세제곱 세타 앞에 써요. 이에다가 코사인 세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 여기가 너랑 너랑 합하면 얼마 나오냐? 사지, 사. 사. 너, 너는요? 마이너스 삼이지. 그래서 나 혼자 좋아하냐? 갑니다. 얘는 사 코사인 세제곱 세타, 이쪽은 마이너스 삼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와요. 아까 내가 그랬죠? 삼, 사에 주목하라고. 주목하기 쉽지 않죠? 싫지, 싫죠? 이렇게. 어, 사인 삼 세타는요, 뭐 할 수가 없어. 외워. <laughs> 그렇죠? 외워. 세제곱 쪽에 사가 붙어있는 건 똑같아요. 세제곱 쪽에 사가 붙어있는 건 똑같아. 사인은 뒤쪽에 세제곱이야. 코사인은 앞에 쪽에 세제곱이야. 응?
느낌이 딱 들죠. 아이, 그냥 닥치고 외워야지 이런 느낌이 들죠. 됐어요? 삼배각 공식. 그 다음에 기타 중에 하나가 더 있는데 걔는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서 지금 또 하면 선생님 그냥 수학 안 하는 게 어떨까요? 이럴지 모르니까 그건 이제 참도록 할게요. 자, 지금 한 공식을 잠깐 기억해 봅시다. 처음엔 덧셈 정리했죠? 사인 합, 사인 차, 코사인 합, 코사인 차. 사인 합은 사코코사, 부호 그대로. 사인 차, 사코코사, 부호 그대로. 그 다음에 코사인 합, 코사인 차는요, 코코사사인데 부호 반대. 됐죠? 그 다음에 얘를 가지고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를 유도했다. 분자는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베타, 분모는 일 빼기 고. 그 다음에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는 분자는 탄젠트 알파 빼기 탄젠트 베타, 분모는 일 더하기 고. 됐죠? 이 지우고. 그 다음에 이배각 공식 했죠? 사인 이 세타는 이 사코, 사인 이 세타는 이 사코, 코사인 이 세타는 세 개로 변신 가능함. 코사인 제곱 빼기 사인 제곱 잘 안 써. 일 빼기 이 사인 제곱, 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 이걸 제일 많이 써. 된 거죠? 그래, 이배각 공식 했어요. 이제 반각 공식. 어, 세타 갖고 갈게요. 코사인 제곱 세타가 있대. 여기 두 배 때리러 갈 거거든. 같은 종류면 플러스 이분의 일 더하기 <laughs> 일 더하기 코사인 이 세타. 됐죠? 사인 제곱 세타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네.
탄젠트 이 세타는요, 분자는 합, 합, 합 이 탄젠트 세타, 분모는 일 빼기 곱 탄젠트 제곱 세타. 된 거죠? 삼배각 공식은 어떻게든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사인 삼 세타 외우지는 않았어요. 코사인 삼 세타 외우지는 않았습니다. 이 세타랑 세타로 찍기로 했죠? 삼, 사가 막 떠오릅니다. 사인은 뒤쪽에 세제곱이 있지? 세제곱에 있는 앞에 붙어있는 계수가 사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삼 사인 세타 빼기 사 사인 세제곱 세타 외우지는 않았어요.
일, 아, 이, 사인, 마이너스
그죠? 외우지는 않았습니다. 코사인 삼 세타가 있어? 근데 여기는 앞대가리가 세제곱이 나오지 않니? 세제곱이 나오면 앞에 사가 붙기로 했지. 사 세제곱 세타 마이너스 삼 코사인 세타 외우진 않았어요.
사인, 마이너스 삼,
그죠? 근데 이제 외웠죠? 다음 시간에 오면 물어볼 거예요. 물어보고 증명하는 거 이제 필요한 거 몇 개 골라서 증명을 해드릴게요. 외우는 게 더 중요해? 된 걸로? 음, 식사 맛있게 하세요.